Or lay lazy in bed with your head on my chest. I hope you don't mind if I say that I love you. Every day another I do. 'Cause you know I do.
안녕하세요. 돈따라 길따라입니다. 삼월 십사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여덟 시 삼십육 분입니다. 저는 도봉산 입구에 와 있고요. 어, 이제 제 목소리가 조금 괜찮아졌죠? 와, 진짜 여태가, 여지껏 제가 이렇게 감기로 고생해 보기는 처음입니다. 작년부터 지금까지 뭐 수-, 좀 바쁘게 지내다 보니까 이게 수면 시간이 좀 적고 그러면 면역력이 좀 약해지잖아요. 그래서 어, 감기가 제대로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좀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잠시만요. 어, 콜이 들어가지고 많이 좋아져가지고, 어, 좀 이, 어, 한두 콜 타고 이렇게 들어가긴 했는데 이제 컨디션 조절 좀 하려고요. 그래서 좀 한두 콜 정도 타고 일도 하곤 했는데 좀 영상 찍기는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은 안 찍었는데 오늘은 좀 괜찮아서 좀 가-, 이제 장비 들고 나왔습니다. 아, 오늘 화요일, 음, 콜이 이제 조금씩 뜨고 있는데 단가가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지금, 어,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우리 초보 길잡이 교육 한번 홍보하겠습니다. 어, 매주 화요일 오후 두 시에 있고요. 어, 대리운전을 좀 하시려는 분, 계획 중이신 분들, 또 하고 계시는데 좀 힘드신 우리 초보 기사님들 한번 신청해 주십시오. 그래도 교육을 받으면 괜찮습니다. 아, 뭐 제가 뭐 제 교육을 받고 완전 중수가 되고 고수가 되는 게 아니지만 그래도 도움은 될 수 있으니까 한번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기사님들 안전운전 하시고요. 꼭 포키콜 잡고 퇴근하시고 목표 꼭 채우시고 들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여덟 시 사십이 분, 어, 곧바로 콜 하나 잡았는데요. 남양주 평내동 가는 콜입니다. 카카오로 잡았습니다. 이만 칠천이백 포인트네요. 자, 첫 콜은 일단 먼저 이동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대기를 많이 하게 되면은 거기서 그대로 멘붕이 와버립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첫 콜은 잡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은 첫 콜 평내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I've been walking around Waiting for you to shine, my love. People passing me by. Does it feel like I'm
네, 아홉 시 이십일 분이고요. 저 여기 평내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뭐 여기 오면은 평내 호평역 쪽으로 가야 되겠죠, 지금 현재. 아, 그리고 이쪽에 이제 제가 어, 그동안 못 봤는데 음주 단속을 하네요. 야, 평-, 여기서 음주 단속, 음주 단속하는 거 처음 봤거든요. 아, 이제 이렇게 좀 단속을 많이 해야지 저희들이 콜이 있죠. <laughs> 그렇죠. 아, 너무 안 했어, 너무 안 했어, 그동안. 어, 자, 그러면 두 번째 콜, 어, 남양주 평내 호평역, 어, 평내 호평역 쪽에서, 어, 한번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내 호평역 쪽으로 이동하다가 평내동 좀 구석진 데서 콜을 하나 받았습니다. 어, 콜만 하나 잡았고요. 양주 구암동 가는 거예요. 사만 원입니다. 어, 사만 원이고, 어, 그냥 시간당으로 승부하겠습니다. 뭐 한 시간당 뭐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이렇게 뭐 다니는 것도 요즘은 뭐 요즘 이런 분위기로 다 다니니까 뭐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기사님도 다 그렇게 다닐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일단 단가가 요게 한 오만 원 정도 찍어주면 좋은데, 아, 요즘에 이쪽, 이쪽 지역에서 그렇게 그 금액을 찍어주지를 않아요. 근데 참 많이 내려갔죠, 금액이, 단가가. 자, 그래서 뭐 대기하는 것보다 나으니까 또 여기 평내호평 이 지역이 또 콜이 많은 지역은 아니니까요. 빨리 이동하는 것도 참 좋습니다. 자, 그럼 저는 양주 구암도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 어, 여기 양주 덕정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덕정동. 어, 이쪽에서도 이 지점이, 어, 좀 콜이 있는 지점이거든요. 자, 덕정역하고 좀 떨어져 있어요. 덕정 떨어져 있는데, 네, 현재 시각 열 시 이십구 분이고요. 여기 도착하자마자, 아, 로지로 콜 하나 잡았습니다. 아, 인천 문학동 가는 콜인데요. 칠만 원이고요. 칠만 원이고, 어, 여기서 운행 시간은, 운행 시간은 한 1시간 좀 넘을 것 같아요. 한 시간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어, 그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아, 문학동. 그쪽 문학동 지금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쪽에서 콜 하나 잡고 빠져나올 수 있는 정도 시간은 될 것 같고요. 근데 요즘에는 뭐 장담을 못하니까 일단 빨리 문학동으로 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죄송한데 뒤에다 주셔도 될까요?
네, 저는 구월동으로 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쪽에서 콜을 대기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연수구 쪽은 좀 약간 그렇고 여기서 이동하기가 구월동이 제일 나을 것 같아서 구월동으로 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각은 열두 시 십일 분이고요. 제가 여기 인천 온 지가 이제 사십 분이 다 돼가거든요. 어, 콜이 안 뜨고 기사님들은 많고, 어, 분위기는 상당히 안 좋습니다. 아, 아까 전에 그 문학동에서 아이콘으로 장항동 사만에 떴는데 그걸 딱 눌렀는데 없어졌더라고요. 이게 아이콘 같은 경우는 그 콜을 하나 타면 우선 배차가 되기 때문에 아, 진짜 그거 좀 아깝네요. 빨리 빠져나갈 수가 있었는데 아, 일단은 좀 기다려서 보고요. 단가가 좀 낮더라도, 어, 일단 여기서 빠져나가는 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한 시간 대기했습니다. 결국 한 시간 <laughs> 대기해가지고 김포 운양동 가는 거. 아, 참, 운양동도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가더라도. 야, 이게 힘드네요. 힘들어요. 김포 운양동 로지로 잡았고요. 단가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이고요. 아, 뭐 그냥 잡아야죠. 계속 여기서 대기할 수는 없는 거니까. 아, 아까 전에 이쪽 구월동을 오지 않고 그냥 만수동이 저기 어디죠? 저기 문학동. 문학동에 계속 대기하고 있을 걸 그랬어요. 아, 그쪽에서 이제 오히려 콜이, 콜이 뜨더라고요. 또, 또 하나를 배운 거죠. 자, 그러면은 김포 운양동 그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예. 사장님 죄송한데 뒤에다 치셔도 될까요? 예, 고맙습니다.
I know I cannot see it through. I got my head on straight so you can pass the blues. Disco biscuits in my little tooth. I got this throbbing headache and the band the truth.
지금 현재 시각은 한 시 이십칠 분이고요. 어, 저는 여기 운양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여기서 좀 분위기를 보고, 어, 잠깐만, 택시를 할 수 있나? 잠시만요. 서울 나가시는 거죠? 발산이에요? 예, 저 타고 갈게요. 자, 사장님 이쪽으로 잠깐만 빼주시면.
예, 죄송합니다. 예.
사장님, 우리는 계산했으니까 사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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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현재 시각은 두 시 십일 분이고요. 어, 여기 그 발산역에서 그 마곡나루역에서 어, 의정부 민락동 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 어, 이게 이제 마콜이 될 것 같은데요. 어, 단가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이고요. 어, 콜마너로 잡았습니다. 잡았고요. 어, 뭐 손님한테 가는데 한 칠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칠 분 정도. 어, 일단은 이제 이게 복귀콜이나 마찬가지인데요. 그래도 마지막 그쪽 민락동에서 콜 하나 잡고 완전하게 복귀하면 좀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의정부 민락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두 시 오십구 분이고요. 어, 저는 밀락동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개천길 타고 가면 한 이십 분이면 어, 도봉동까지는 가고요. 여기서 웬만하면은 마지막 복귀콜이라도 완벽하게 잡고 가는 것도 괜찮죠. 아, 뭐 이제 일단 이제 복귀하면서, 복귀하면서 잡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호가 떨어져 가지고. 예. 자, 마지막 영상은 제가 도봉동 가서 영상을 다시 마지막 영상 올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 도봉동에 도착을 했고요. 어, 오늘은 이십이만 오천 원 매출을 했습니다. 어, 카카오 한 콜하고 그 다음에 로지 두 콜, 그리고 콜마너 두 콜 이렇게 운행을 했고요. 근데 요즘에는 제가 카카오 콜을 하루에 한 개 타면 제일 많이 타는 거예요. 그래서 저번 주는 제가 카카오 점수가 <laughs> 백 점이었고, 아, 삼십, 삼십 점. 그 전주는, 어, 백 점이었어요. 이백 점을 <laughs> 넘겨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 그만큼 제가 로지 콜마너, 요즘에 또 아이콘 하나 제가 설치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다니고 있는데, 아, 제가 이제 로지 원, 투, 쓰리 쓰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카카오 콜을 탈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못 타는지. 그리고 이제 푸단 단독 배정권을 이제 사용을 해도, 어, 콜을 못 잡아요.
어, 못 잡고 결국에는 이제 로지나 콜마노콜을 타게 되는데, 아, 요즘에 이제 카카오콜을 타기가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원플로 일하시는 우리 기사님들 같은 경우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이제 다른 지역 대리를 가입하고 앱을 설치하다 보면 비용이 들다 보니까 우리 기사님들이 이제 좀 머뭇거릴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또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제 몇 어떤 일을 나와서 어떤 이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어떤 부분 때문에 좀, 어, 좀 꺼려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아, 일단은 어떤 비용이 나가더라도 뭐 그것을 채울 수 있으면 좀 피, 중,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사실 원플로 일하기는 많이 힘들어요. 힘들고 저도 예전에 원플로 일을 해봤기 때문에 어, 원플만 이렇게 일을 하시려고 하시는 우리 기사님들의 그 마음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고, 요즘에 제가 이제 감기 때문에 그 일을 이제 많이 못했어요. 이유는 이 감기약을 먹으면 좀 이렇게 해롱해롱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항생제 약을 먹어가지고 또 속도 많이 안 좋고, 예, 많이 이렇게 복용하다 보면은 좀 안 좋아요. 속도 안 좋고 그래가지고 좀 일하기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좀 컨디션이 어느 정도 됐었을 때, 어, 영상 촬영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이게 좀 많이 늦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어, 좀 영상이 안 올라오니까 <laughs> 우리 돈 따라 길 따라가 마음이 식었나 <laughs> 이렇게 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마음의 열정은 뜨겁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도 이제 복귀하시는 우리 기사님들 꼭 복귀콜 잡고 퇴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돈 따라 길 따라는 여기서 퇴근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